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가 지난 14일 제26회 노인의 날 기념식을 계양구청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윤환 계양구청장을 비롯한 내빈과 지역 노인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는데요. 이번 기념식은 계양구청과 계양구 노인복지관, 노인문화센터와 연합하여 노인의 날을 맞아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경로 효친 사상을 고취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식전 행사에서는 노인복지관과 노인문화센터 어르신들의 우쿨렐레와 라인댄스, 한국무용과 장군안타 등 흥겨운 공연이 이어졌으며 기념식에서는 모범노인과 노인복지 유공자 표창이 있었습니다. 유공자 표창에서는 총 25명이 노인복지에 기여한 공로로 구청장상, 구의장상, 대한노인회 지회장상 등을 수상했는데요. 윤환 계양구청장은 어르신들의 권익신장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인 일자리 창출 사업 등 다양한 복지 시책을 추진하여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가 지난 10월 21일 계양구청 대강당에서 2022년 행복계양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양정무 한국예술종합학교 교수의 반 고흐와 함께하는 서양미술 여행이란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는데요. 서양미술 사상 가장 위대한 화가 중 한 사람으로 꼽히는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과 그의 생애를 통해 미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여 참여한 구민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번 행사를 기획한 구 관계자는 행복계양 아카데미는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대면 강연으로 많은 구민이 관심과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주제의 특강을 준비했는데 힘을 쏟았다면서 미술을 통해 인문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가 오는 27일 구청 대회의실과 대강당에서 2022 채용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채용박람회는 코로나19로 위축된 고용시장의 채용 분위기 확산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해 인력난 해소와 구직자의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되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참여기업 정보 안내와 이력서 작성과 면접 노하우를 주제로 현장 취업 특강 등을 진행하고 30개 기업체가 직간접적으로 참여해 1대1 현장 면접을 통해 인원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계양구는 인천북부 고용센터와 계양구 노인인력개발센터, 계양구 여성새로일하기센터 등과 연계해 경력단절 여성, 장애인, 중장년층 등 취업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상담과 취업 지원을 위한 홍보관을 운영할 계획인데요. 채용 박람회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계양구 홈페이지와 일자리 정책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